안녕하세요. 씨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은퇴 준비의 필수 요소인 남편 키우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들만 키우고 계신가요? 성인이 되기 전 사회 구성원으로서 독립적으로 스스로를 책임지고 잘 살아낼 수 있게 키우고자 우리 엄마들이 오늘도 애쓰고 계시죠. 마찬가지로 은퇴 전 남편도 독립적이고 건강한 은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은퇴 후 제가 편해지고 싶은 마음도 조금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신입사원 공채가 있던 시절 이천 년 입사 동기였어요. 저희 남편은 삼십 대 때부터 본인은 일찍 파이어 할 거라면서 조기 은퇴 타령을 해대더니만 회사가 워크아웃 되었다 사라졌음에도 관련된 작은 회사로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오십이 넘은 지금까지 은퇴하지 못하고 매달 현금 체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할 따름이죠. 이천십팔 년 퇴직 전까진 저도 직장 생활을 해왔고 쭉 맞벌이였기에 저희 남편은 일찌감치 독립적으로 잘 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를 해보면 은퇴 후 생활에 대한 밑그림이 전혀 없고 막연하게 쉬고 싶다는 생각만 가득해 보였어요. 아마 긴 시간 직장 생활에 지친 많은 남편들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튼 이대로 그냥 은퇴를 맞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남편 키우기에 돌입합니다. 첫째, 혼밥이 가능하되 건강을 챙길 수 있게 알려주기. 가르치듯 말고 지나는 말처럼 요리 기초들과 건강 상식들을 알게 모르게 주입하고 있습니다. 오빠, 참기름은 가열하면 절대 안 돼. 다 된 요리에 풍미를 준다고 생각하고 살짝만. 게다가 이거 저온 압착 국내산이라 비싸다고. 다진 마늘하고 다진 대파는 냉동실 요쪽에 늘 쟁여놓고 있어. 렌틸콩은 안 불리는 게 낫더라고. 잡곡만 불려두면 되니까 좋지.
음, 기왕이면 식사 때 채소나 단백질이나 견과류 먼저 좀 씹고 탄수화물이 들어가면 훨씬 좋대. 아, 스팸이나 소세지들은 이래저래 맛있긴 한데 우리 나이 정도 되면 그냥 안 먹는 게 속 편한 것 같아. 듣든 말든 기회 될 때마다 주절주절 해댑니다. 그런데 안 듣는 것 같아도 나중에 보면 다 알고 있더라고요. 또 좋아하는 요리도 하나씩 가르칠 생각입니다. 저희 남편은 워낙 초딩 입맛이라 멸치볶음에 김이나 계란만 있어도 되는데 뭐 멸치볶음만 맛있게 할 줄 알아도 굶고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 년 전부터 시작한 브라질넛 두 알, 사과, 그릭 요거트는 이제 완전히 습관으로 자리 잡힌 듯 합니다. 둘째, 공통 취미 만들기, 그리고 운동시키기. 둘 다 워낙 내향형의 집돌이 집순이라 저희 부부는 아주 위험한 조합입니다. 운동도 시켜야 하고 또 둘만 놀면 재미없을까 두려워서 공통 취미도 만들고 싶었습니다. 결국 제 고민의 끝에 수영이 있었습니다. 재작년 가을, 아, 벌써 이 년 전이네요. 남편에게 수영을 권해보았는데 반응이 뜨뜻미지근했습니다. 퇴근해서 쉬기도 바쁜데 귀찮았을 겁니다. 일단 수영장 들어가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초급반은 더 그렇죠. 두 번을 탈락하고 세 번째 달에 광클 끝에 결국 성공을 했고 그 과정을 남편에게 주절주절 설명하며 생색을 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다닐 거야? 라는 거였죠. 그렇게 반강제적으로 남편도 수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영 초보 때 얼마나 힘들고 또 때려치고 싶을 때가 많은지 알기에 수영 다녀온 날은 엄청 우쭈쭈하며 격려해줬고 수영 후 허기져서 아무거나 먹을까 싶어 좋아하는 달걀부터 삶아두었어요.
몇 달 후 자유형 이십오 미터를 한 번에 갈 수 있게 되더니 본인 스스로 잘하고픈 의욕이 좀 생긴 것 같더라고요. 이때다 싶어 주말이나 휴일에 일부러 시간을 내 따로 자유수영을 가서 의견도 나누고 격려도 해주었습니다. 뭐 저도 잘하지도 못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지금까지 둘 다 수영을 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남편 수영 모임도 있습니다. 이젠 수영장 넓은 리조트만 있다면 어디로 놀러가든 남편과 둘이만 가도 지루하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추가로 남편의 관심사에도 살짝 관심을 기울여 보기도 합니다. 얼마 전 귀멸의 칼날을 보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셋째, 은퇴 후 삶의 모습 구체적으로 그려보게 하기. 가끔 기분 좋아 보일 때 질문을 던져봅니다. 오빠 회사 안 다녀도 된다면 뭐 하고 지내고 싶어? 어떤 거 해보고 싶어? 요즘은 뭐 하고 있을 때가 제일 재미있어? 또 다른 지인들 퇴사 후 뭐 하시는지 물어보면서 한 번씩 자극을 주기도 하고요. 우리가 은퇴한 육십 대라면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어떻게 하루를 보내게 될까? 이런저런 의견을 나눠보기도 합니다. 자꾸 구체적으로 그려보며 관심을 더 두고 고민도 많이 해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제가 남편을 키우고 있는 영역은 이 정도입니다. 더 필요한 게 많을 것 같긴 한데 생각나는 아이디어 있으시면 조언해 주세요. 모두 건강한 은퇴를 위해 파이팅! 그럼 안녕!